제가 기쁩니다. 아, 열심히 또 해서 또 이렇게 또 좋은 어떤 우수 사원으로 추천받고 해서 어, 제가 기쁘고 더 또 재미있게 또 열심히 일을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뭐 지금 아마 상금이 들어있을 텐데 그건 절대로 회사에서 쓰지 말고 집에 가서 <laughs> 가족들하고 꼭 쓰시길 바랍니다.
어,
예, 이상입니다. 네.
예, 수상자 축하드립니다.
소감 한마디. 아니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뭐 팀원분들한테 감사합니다라든가 뭐 등등.
아, 저는 뭐 이제 금융팀에 있다가 이쪽으로 온 지 이제 삼 년 한 반 정도 됐는데, 일단 넘어왔을 때 그 제가 지금 에바 프로젝트를 담당하고 있는데 그 주변에서 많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까지 온 것 같습니다.
네.
예, 앞, 일단 뭐 이번에 이렇게 상을 받은 게 대해서 일단 기쁘고요. 예, 앞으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일단 축하드립니다.
네.
네.
아, 감사합니다.
소개 간단하게 해주시고요.
네, 아, 소프트웨어 개발팀 이대영입니다. 네, 뭐, 네, 뭐, 윗사람들이 다 나가서 받을 사람이 없어서 받은 것 같고요. <laughs>
겸손하신.
일단 계속 하던 일 더 잘하라는 말로 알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씨알에프엠 설계팀의 최승일 부장입니다. 네, 늦은, 늦은 나이에 이렇게 받게 된 게 참, 네, 영광스럽습니다. 다 그 나인비큐엑스의 뭐 성공적인 프로그램 수행, 수행하는데 뭐 크게 기여했다고 이렇게 상을 주셨는데, 사실은 어, 뭐 제 혼자, 제 혼자 이렇게 프로그램을 잘 수행한 게 아니고 우리 팀원들, 우리, 어, 우리 부서뿐만 아니라 그 열교환 기업의 팀원들의 합심된 그런 노력으로 이렇게 나인비큐엑스 프로그램을 다 수행했기 때문에 이 영광을 우리 팀원들한테 하고 이제 공유를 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네, 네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전동압축 설계팀 최강호입니다. 아, 상, 전 입사한 지 일 년밖에 안 되는데 이 상을 준 게 제 순서가 된 게 아니고 대표로 받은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받아서 영광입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네.
소개해 주시고요.
안녕하세요.
네.
네, 시험 시작팀의 이재욱입니다. 어, 팀을 바꾼 지 지금 얼마 안 됐는데 어, 이렇게 가뿐하게 상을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어, 정말 이 상은 앞으로 진짜 잘 하라는 뜻에서 주시는 것 같아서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그리고 주변 분들의 도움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임지현입니다.
네, 아, 저 죄송합니다. 다시 한번. 네. <laughs> 잘생기신.
아, 예, 에이치엑스아이팀 임지현입니다. 네, 일단 뭐 상을 받게 돼서 기분은 되게 좋고요. 어, 그렇지만 저희 팀원분들이 더 고생하신 분들이 많은데 뭐 열심히 하라는 뜻에서 대표로 받았다고 생각합니다. 아무튼 뭐 도움 많이 주신 팀원분들한테 되게 감사하고요. 앞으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